자, 대한전선이 슬슬 반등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 퍼센트 정도 올라오긴 했는데, 자, 우리가 이 정도 반등에 만족할 수 없죠. 그래서 앞으로 대한전선의 주가 전망 이번 영상 통해서 함께 알아볼 건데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난번 영상을 찍었을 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자, 이 종목이 이렇게 한참 하락을 하고 있지만 여기 만 오천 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어제부터 매수세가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 오늘은 삼 퍼센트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지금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시간외로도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 관련 종목인 이 대원전선 같은 경우 지금 시간외로 칠 퍼센트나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대한전선 쪽으로도 수급이 같이 들어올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 확실하게 만 오천 원 구간을 회복해주고 다시 한번 반등 준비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서 또 얼마나 올라갈지 우리가 주의해야 될 사항은 어떤 것이 있는지 이번 영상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오늘 체코에서 원전 우선 협상자 발표 임박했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원전 관련주들이 들썩들썩 난리가 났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원전하면 또 연결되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전선이죠. 전선, 전력 관련된 종목들도 같이 올라올 수밖에 없었고, 뭐 하지만 그에 비해서 대한전선 쪽으로 수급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찌됐건 간에 이러한 연결성으로 인해서 내일도 이 전선 관련주로 수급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돼요. 지금 뭐 순차적으로 가는 거죠. 먼저 가장 먼저 주목받았던 이, 이 원자력, 그리고 전력, 그 다음에 전선, 전기 이런 쪽으로 또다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대한전선이 다시 한번 반등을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에서 팔지 마라, 여기서 지금 말도 안 되게 흔들어주는 것을 봤을 때 분명히 이게 의도가 있다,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때 무슨 뉴스 나왔죠? 엘에스에서 뭐, 뭐 소송 건다 이런 얘기 나왔는데 뭐 사실무근이다 이렇게 공방전이 이어지면서 다시 한번 여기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갔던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부터 다시 밑바닥을 다지고 반등을 만들어낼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몇 가지 사항만 주의하시면 충분히 수익으로 만들어 갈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들 보실 때, 자, 여기에서 반등 나올 때 이렇게 올라갈 때 보는 게 아니라 저점 아니면 이렇게 조정 구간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바라보면 좋은 타점을 잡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저는 좋은 타점이라고 보고 있고, 여기서부터 몇 가지 사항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단 우리가 두 가지 가능성을 볼 수 있어요. 여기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갈 때 어떤 식으로 모아가냐, 그러니까 여기 박스권을 형성해서 모아가냐, 아니면은 여기 박스권을 형성해서 모아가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고 이게 앞으로의 주가의 행방을 결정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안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서 모아가게 될 경우 나중에 반등이 나올 때 좀 작게 나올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있는 매물까지 소화해낸 다음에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장기간 좀 delay 될 수 있다. 하지만 여기 저항선을 금방 뚫고 다시 한번 여기 이만 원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 종목은 금방 다시 날아갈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 삼만 원까지. 왜 삼만 원이냐는 제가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대한전선이 일단 여러분들이 투자할 때 알아야 되는 거, 이게 그동안 전선 관련주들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때 얼마 올라가지도 못하고 진짜 속을 썩였는데, 아무래도 이 종목이 유상증자 실시한 지 얼마 안 됐고 이 물량들, 그러니까 유상증자 실시하면은 이런 진작 치고 올라가야 되는 상황에서 못 올라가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아무래도 세력들이 물량을 제대로 못 모았기 때문에 유상증자 실시하면 수급이 이렇게 좀 꼬인단 말이죠. 그래서 세력들이 그때부터 제대로 물량을 못 모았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때도 좀 더디게 움직이고, 게다가 시총까지 높으니까 사실 뭐 이조라는 시총이 그렇게 높은 시총은 아니에요. 얼마든지 끌어올리려면 끌어올릴 수 있는 시총인데 워낙에 발행 주식수도 많고 이 유상증자 여파가 있다 보니까 여기서 반등이 천천히 나왔는데, 그렇게 됐을 경우 여기서 세력들이 또 얼마나 물량을 모아가냐에 따라서 반등의 속도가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이 여기서 물량을 또 추가적으로 확보하고 주가를 끌어올렸을 때 여기서 두 번 정도의 매집을 진행을 하면 충분히 삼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매집을 진행하지 않고 적당히 여기 부분에서 뺀다라고 하면 상황이 조금 복잡해지는데, 뭐 일단은 거기까지 생각하지 말고 제가 먼저 말씀드릴 것은 분명히 여기 만 오천 원 구간을 지지받고 다시 한번 올릴 거예요. 그리고 예전에도 그랬다시피 세력들은 항상 이렇게 물량을 모아가는 구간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부터 물량 모아가가지고 만원대 모아가서 이만원에 팔고 여기서 차익 실현하고 나오고, 그리고 나서 여기 조정 구간 치는 구간에서 다시 한번 물량 모집하고, 그리고 나서 크게 올랐을 때는 삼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게 세력들의 전형적인 패턴이라는 거예요. 자, 주봉상으로 보시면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마다 이렇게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는 게 결코 우연이 아니에요. 자, 이만 원의 매물대 형성되어 있고 삼만 원의 매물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려갈 때 보시면 그냥 쭉 내려갔어요. 어디 뭐 수급이 제대로 들어왔다라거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여기 이만 원 부근에서 한번 이 물량들을 소화해내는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매도하지 말고 다시 한번 이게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고, 지금 기다린 결과가 좀 있으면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항상 속을 썩이는 이유가 사실 우리가 매수 타이밍 쪽은 아쉬운 탓이 있어요. 그러니까 세력들은 여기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했는데 우리는 이런 구간을 너무도 쉽게 지나쳤다라는 게 아쉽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는 이런 타이밍 놓치지 않으려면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봐야 되고, 우리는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활용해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한번 세력 들어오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물량 모아가면서 반등 만들어낼 거니까 여러분들도 그 가격에 같이 모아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일 제가 세력들이 만약에 매집이 들어온다 하면 여러분들한테 장중에 문자로 말씀을 드릴게요. 세력들 들어왔다고 여러분들도 같이 매수하자고 말씀드릴 테니까 문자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매수할지 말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들어왔는지 제가 다 설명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까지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종목이 올라갈 때 어디서 팔아야 되냐, 제가 일단 삼만 원 말씀드렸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삼만 원까지 바로 올라가진 않아요. 여기서도 보시면 올라갈 때 이런 식으로 조정 거치는 구간이 필요했단 말이죠. 그리고 지금 여기 이만 원권에 있는 매물들 소화해 내려면 여기에서 한번 밀릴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를 바로 뚫어낼 수도 있는데 그것은 여기까지 올라와 봐야 알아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먼저 나오냐 매물들이 먼저 나오냐 그런 것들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조금 성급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삼만 원까지 올라갈 건데 여기서 단기간 조정으로 올라가냐 장기간 조정으로 가냐 그것은 여기까지 올라와 봤을 때 결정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조급하게 매도하지 마시고 제가 사인 드릴게요. 그 사인에 맞춰가지고 여러분들 함께 매매하시면 이 종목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니까 그냥 아무 때나 매도하지 마시고 불안하다 그냥 그렇게 위험한 구간도 아닌데 특히 이날 있었어요. 이날. 자, 이날 갑자기 뭐 악재 나오면서 주가가 이렇게 미친 듯이 요동을 쳤는데 결국에 기다리니까 이 종목 이 구간 이겨내고 다시 한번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장중에 문자로 먼저 대응하실 분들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입니다. 저한테 대한이라고 남겨주시면 대한전선 주주분들 바로 이렇게 대응할 수 있도록 문자로 안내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대한전선 솔직히 우리 이 바닥에서 못 잡은 거 너무 아쉽잖아요. 세력들 움직임 우리도 봤으면은 충분히 잡아낼 수 있었는데 이런 아쉬움 들죠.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지금 현재 세력들이 매집 중인 종목 그 중에 엄선해가지고 제가 세 개 종목 정도 추려놨습니다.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시고 한번 어떤 식으로 우리가 앞으로 세력들의 움직임을 활용해야 될지, 우리가 맨날 개미털기 당하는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세력들의 물량을 털어올지 그것을 한번 고민을 해보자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의 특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종목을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릴 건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을 보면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땐 아무런 관심이 없다가 막상 올라가고 나니까 그제서야 관심을 갖고 들어가는데, 자, 이렇게 급하게 매매하다 보면 잘못하면 진짜 이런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자, 그나마 이 종목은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와 주니까 망정이지 이렇게 올라오지 않고 그대로 내려가는 종목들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급하게 매매할 거 없이 이렇게 저점에 있을 때 마치 농사 짓듯이 미리 씨앗을 뿌려놓고 나중에 이 씨앗이 자라서 싹이 트고 열매가 맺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이것을 수확해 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엔켐이라는 종목도 제가 일월 십팔일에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역사를 쓸 종목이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결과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피엔티라는 종목도 제가 삼월 육일에 자, 이 종목 조용히 세력들이 매집 중이다. 그래서 우리도 함께 매집을 하자. 이 종목이 기본적으로 두 배는 올라갈 종목이니까 같이 매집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는 구간에 미리 들어가 있었다가 기다린 결과 실제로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세 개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기본 두 배 이상은 올라갈 종목이고, 뭐 이게 순차적으로 올라갈지 동시에 올라갈지는 좀 지켜봐야 알겠지만 확실한 건 지금 놓치면 아쉬운 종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 거고, 자, 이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굳이 매수하지 않더라도 아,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뭐 한 주만 매수해도 좋고 그냥 지켜만 봐도 좋으니까 우리가 급하게 매매하지 않아도 이런 구간에 미리 들어가서 어떻게 수확을 하는지 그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입니다. 저한테 매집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 이 종목을 공유 드릴 건데요. 자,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한 개 종목은 이차전지 관련주로, 자, 지금 보셨다시피 아까 엔켐도 그렇고 지금 피엔티도 그렇고 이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포스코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 주목받지 않은 잠재력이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이고, 자, 이 종목도 뜨기 전에 여러분들이 미리 매집에 들어가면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종목은 미국 대선 관련주인데, 자, 미국 대선이 십일월에 있죠. 그렇다면 이 정책 관련주로 구월, 시월이면 분명하게 이 관련주들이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미리 여러분들이 매집에 들어가야 되는 거고, 미리 이렇게 씨앗을 심어둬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한 개의 종목은, 자, 이건 좀 특별한 종목이라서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따로 공유를 드릴 건데, 자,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 이 나머지 한 종목도 공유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들을 놓치지 말고 이번에는 반드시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들 세력들이 매집 중이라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공공연하게 밝혀버리면 이 세력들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이게 올라갈 종목을 지연시킨다라든가 아니면 인위적으로 눌러준다라든가 이런 식으로 변칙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문자로만 공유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많은 분들이 문자 보내주시고 계신데 이게 수급이 안 꼬이려면 저는 딱, 어, 이백 명까지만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뭐 이걸 초과하게 되면 그때는 더 이상 공유드리지 않고 제가 뭐 다른 종목을 발굴하던가 그렇게 해봐야죠. 그래서 지금 일단 이 종목들을 먼저 공유 드릴 테니까 아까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제 채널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이에요. 아직 구독자 수는 많지 않지만 여러분들한테 실제로 수익을 안겨다 드리면서 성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예요. 여러분들의 수익도 지금은 미약할지언정 저희 채널과 함께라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손실을 보고 있다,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지금까지 했던 방법이 안 된다면 다른 방법으로 해봐야죠. 그렇게 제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의 수익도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